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여한의사회 부회장 조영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여한의사회 의료봉사위원 김윤민입니다. 부회장님 오랜만입니다. 작년 나눔의 집 의료봉사에서 만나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무척 영광이었습니다. 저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 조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정기 의료봉사를 하지 못해 매우 아쉬운 한 해입니다. 나눔의 집 의료봉사는 2000년부터 시작되었고 2010년부터 이주 여성과 나눔의 집 위안부 할머니들을 대상으로 정기 의료봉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김윤민 원장님이 도와주셔서 많이 편했습니다.
부회장님, 제가 알기로는 여한의사회가 1965년 창립되어 그 회원이 거의 1000여 명에 육박한다고 알고 있는데요. 소리소문 없이 강한 단체 느낌이네요. 여한의사회의 의료봉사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여한의사회가 1965년에 창립되었고 그해 성남시 의료봉사를 시작으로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그 공로로 2012년 한의혜민 의료대상을 수상했고 또 올해 보건의 날에는 여한의사회가 소외된 이웃에 대한 봉사정신의 실천으로 국무총리상을 수상했습니다. 옛날에는 핸드폰은커녕 사진 찍을 생각조차 못해서 자료가 많지 않아 아쉬운데요. 일단 보시죠.
와, 전국 방방곡곡 해외로 소외계층부터 재난지역까지 또는 마라톤 현장에도 나가 있는 모습을 보니 의료봉사가 정말 다양하네요. 부회장님, 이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 있으실까요?
2010년부터 이주여성인권센터 의료봉사에 참여해서 올해로 벌써 10년이 되었네요. 모든 봉사활동에 우여곡절이 있고 또 소중한 경험인데요. 중국인 40대 여성이 육체노동을 많이 해서 여기저기 아프고 말도 잘 안 통했는데 의료봉사에 매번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봉사활동을 올 때마다 진료를 빠지지 않고 열심히 받아서 증상들도 많이 좋아지고 한국에 정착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나중에 말씀을 하실 때 정말 뿌듯했죠. 그 밖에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여한의사 분들이 다양하게 참여하여 전해들은 이야기가 많은데 다 전하지 못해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23대, 24대 여한의사 회장을 역임한 류은경입니다. 우리 여한의사회는 2012년 혜민봉사 대상을 받았죠. 그만큼 우리 한의계에 그리고 대한민국 의료계에서 봉사를 열심히 하는 조직으로 유명합니다. 저희가 해외 봉사를 여러 군데 우리 임원들과 그리고 또 여한의사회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베트남 그리고 필리핀 그리고 라오스, 캄보디아 해외 봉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도 많았습니다만 캄보디아에 갔을 때 저희가 샘병원에서 4일 동안 봉사를 할 동안에 2,400명 정도 환자를 봤는데 그 중에서 소달구지를 끌고 8시간을 새벽부터 온 가족이 치료를 받기 위해서 정말 시골에서 왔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감명이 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해외 의료봉사는 여의사회 그리고 여치과의사회 그리고 우리 여한의사회가 합동으로 해외 의료봉사를 가장 정말 그 극빈층인 나보타스에서 해외 의료봉사를 실시함으로써 저희가 주간신문에 그리고 또 필리핀 신문에서 대서특필되었던 적도 있습니다. 라오스 의료봉사 때 비엔티엔 국립병원에 우리 한의계의 어떤 그 한의 치료에 대한 위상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였고, 그리고 그 라오스 그 국민들이 너무나 감사해하고, 우리가 봉사라는 것은 우리의 그 재능 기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그 정성과 또 우리의 그 힘을 모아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의료인으로서 가장 큰 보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높은 가치인 이타심을 바탕으로 우리 여한의사회가 꾸준히 의료봉사를 이어갈 수 있음에 후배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우리 대한여한의사회가 어떤 단체보다 봉사에 앞장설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사활동은 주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먼저 환자를 진찰한 후 침, 뜸, 부항, 추나 치료 같은 한의학 치료와 여러 가지 한약을 진단에 맞춰 처방해 드리는데, 제일 중요한 건 각각 환자들의 상태를 진단해서 개인별로 다른 처방을 한다는 점에 의의가 있습니다. 만약 감기에 걸리면 약국에 가서 감기약을 사드시면 간단하고 편할 수도 있지만 진찰을 받은 후에 감기 증상과 체질 등을 고려해서 처방을 받으시는 것이 훨씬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의료봉사 후 일정 기간이 지난 뒤 그때 그 약이 좋았는데 다시 처방을 받을 수 있냐는 문의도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의료봉사가 단발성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화를 통해서 자기 상태를 상담하고 문의할 수 있는 AS까지 해주시는 셈이네요. 감기 등에 걸렸을 때 자기 상태에 맞춰서 한약을 복용할 수 있게끔 조언해 주시는 한의사분들이 있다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가장 뿌듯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어머니같이 따뜻하고 또 섬세한 여성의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손길을 내어주니 서서히 마음을 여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드릴 수 있어서 의료봉사의 의미가 큽니다.
네, 꾸준히 지속되고 있는 의료봉사 이야기를 들어보니 선배 한의사님들께서 멋진 귀감이 되어 후배 한의사들을 이끌어주고 계시네요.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의료봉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매우 아쉬운 한 해입니다. 작년만 해도 유방암 환자를 돕는 핑크런 마라톤 행사에 나가서 쌍화탕과 추나치료 등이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모른답니다. 내년에는 상황이 풀려 크고 작은 행사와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곳에 다시 나가길 원하며 뜻을 함께할 여한의사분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들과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의료봉사에 함께하고 싶으신 여한의사분들께서는 아래 사무국으로 문의 주시거나 여한의사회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영도 부회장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여한의사회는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대한여한의사회는 1965년 창립과 동시에 의료봉사를 시작하여 전국 구석구석 소외된 이웃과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들, 다문화 가정, 미혼모의 집, 이주여성인권센터, 산불재해 및 수재민 재해 지역뿐 아니라 해외 의료봉사 활동과 마라톤 의료봉사 등 여성의 손길을 내밀어 꾸준히 크고 작은 의료봉사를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이 공로를 인정받아 2012년 혜민봉사대상 수상에 이어 2020년 보건의 날 국무총리상을 수여받으며 의료봉사를 통해 한의학의 장점을 살리고 위상을 높이는 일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저희 대한여한의사회 의료봉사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단체, 저희와 함께 의료봉사를 하실 분들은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건강하시길 대한여한의사회 의료봉사팀은 기원합니다.